야, 이민재, 일기 썼어?
아니.
어제는 썼어?
아니.
야, 엄마가 뭐라 그랬어? 일기는 그날 그날 매일매일 쓰라고 했잖아. 선생님도 그랬잖아.
멈춰! 잔소리 멈춰! 쓰면 될 거 아니야. 내가 요즘 고민이 얼마나 많은데. 누나가 점점 엄마 닮아가 걱정이다.
걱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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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자꾸 살이 쪄서 걱정이다.
줄넘기 급수가 올라가지 않아 걱정이다.
코로나가 걱정이다. 어떡하지?
어떡하긴 뭘 어떡해. 액막이 타령으로 물리치면 되지.
아.
우리 민재 걱정을 액막이로 한번 막아낼까?
좋지! 좋고 말고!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정월 2월에 드는 액은 3월 4월에 맞고 3월 4월에 드는 액은 5월 단오에 다 막아낸다. 어루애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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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액막이 이제 안 먹혀. 코로나도 못 막아냈잖아. 아, 어떡하지?
야! 이게 뭐가 걱정이냐?
걱정이지, 걱정이지. 늘어만 가는 엄마 뱃살 어떡할 건데?
야식을 끊으면 되지.
엄마 뱃살로 드는 액은 야식을 끊어서 막고, 줄넘기 급수 어떡할 거냐고.
연습하면 되지.
줄넘기 급수로 드는 액은 연습으로 막고, 요즘 코로나
마스크와 백신 있잖아.
코로나로 드는 액은 마스크와 백신으로 다 막아낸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양차 애기로구나. 하!
여러분들도 다 걱정 하나씩은 있죠? 여러분들의 걱정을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도 함께 얘기해보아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액막이 타령을 만들어보아요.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양차 애기로구나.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양차 애기로구나.
애기야, 애기야, 어디 영차 애기로구나. 애기야, 애기야, 어디 영차 애기로구나. 애기야, 애기야, 어디 영차 애기로구나. 애기야, 애기야, 어디 영차 애기로구나. 애기야, 애기야, 어디 영차 애기로구나.